자, 이거 봅시다. 자, 이건 네. 아마 그거죠. 그 뭐고? 급수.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도 SK만 표현해 오면 될 것 같습니다. SK를 K에 대한 혹은 N에 N이 들어가도 그냥 상관없는 걸로 생각해 오시면 되는데 SK는 삼각형이에요. 부채꼴이 아닙니다. 삼각형이에요. 항상 요 점이 고정돼 있네요. 보니까 딱 맞지? P0. 그 다음에 이것도 이 점도 고정돼 있네요. 그러면 요 어떤 여기 있네. 요 삼각형 넓이만 K로 표현해 오면 되는 거지. 그럼 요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뭐가 필요한데? 어찌 보면 이게 직각이니까 다 직각일 거니까 맞지? 밑변 곱하기 높이를 찾아오면 되지 않을까? 근데요, 항상 이제 원 위의 점, 호 위의 점 이렇게 하면 중심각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조선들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바로 찾아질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삼각형 넓이가. 한번 봅시다. 일단 규칙을 한번 볼 거예요. P1이라고 하면 지금 이 호를 뭐 했어? N등분했지. 아, 2N등분했죠. 호를.
네.
그러면 호랑 정비례 관계 있는 게 뭡니까? 호의 길이랑 원주각, 중심각, 부채꼴 넓이. 근데 우리는 모르겠어요. 중심각이 더 가까워 보인다고. 잘 봐봐. 요렇게 먼저 긋겠습니다. 이것도 그어야 돼요. 사실 이 삼각형 넓이를 찾는 게 목적이니까. 맞지? 근데 난 이렇게 중심각을 한번 긋겠다고. 그러면 여기가 지금 파이지 않습니까? 이 전체가 이 파이를 호를 2n등분 했다는 것은 정비례 관계에 있는 이 중심각도 2n등분 한 거니까 이 한 칸당 얼마다?
네. 2n분의
2n분의 파이가 되는 겁니다. 한 칸당, 한 칸당이라는 말 기억하십시오. 그 다음 요 삼각형 넓이 찾는 게 목적이라고 했지. 근데 쌤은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반지름 길이, 요 반지름 길이, 요 반지름 길이 다 알아 몰라?
알.
알지. 그럼 이 삼각형 넓이를 요 삼각형 넓이 더하기 요 삼각형 넓이로 갈래. 알았나? 응. 그러면 지금 S1이라고 해줄게요. S1, S1의 SN의 규칙을 찾아볼 겁니다. S1은 요 삼각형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1입니다. 그럼 1 곱하기 사인 2n분의 파이가 되겠지. 여기까지 됐나? 그 다음 이것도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사인 요 중심각이 얼마죠?
어,
파이 빼기.
2n분.
맞죠? 파이 빼기 2n분의 파이. 이해 갔어요? 근데 이거는 자 파이 보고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고 뒤에 그대로 쓰고 쟤 몇 사분의 갈까?
이거요.
응.
2.
2, 4분면이니까 그대로.
그대로.
그럼 요 넓이랑 요 넓이랑 결국 뭐하다? 같다. 이해 갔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S1의 넓이는 이게 되는 거다. 두 배가 되는 거다. 이해 가셨습니까? 규칙 나올 것 같지? S2는요? 한 번만 더 보여줄게요.
요렇게 우리는 이 큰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건데 중심각을 그어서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아까 한 칸이 2n분의 파이였지. 그게 몇 칸?
두 칸.
그럼 2n분의 파이가 몇 개? 두 개. 그럼 n분의 파이 이렇게 쓰는 순간 규칙 찾기가 싫다는 거야. 요로는 2n분의 파이가 두 개 있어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알았나요? 그럼 얘도 사인 2n분의 2파이 바로 끝났죠? 어차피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다 똑같으니까 반지름 변하지 않았으니까 됐지요? 끝. SK는요 사인 2n분의 k파이. 여기가 되셨습니까? 네. 그럼 여기다 대입합니다. 그러면 limit n이 n제곱 분의 파이, 그 다음 시그마 k는 1부터 2n 빼기 1까지. 와, k 뭐고? k 사인 2n분의 k 파이가 들어가겠지. 구간 졸라 마음에 안 들지 않습니까?
네.
잘 봐래. 애매하게 2n 빼기 1까지잖아, 맞지? 그러면 2n을 한번 넣어봐요. 넣지 말라는데요, 선생님. 한번 넣어봐라. 2n 넣으면 k 2n 넣으면 뭐고? K가 2n이면 2n 곱하기 사인 파이제. 어?
네.
사인 파이 뭐야?
0.
아, 어차피 2n을 넣어나 안 넣어나 이 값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얘가 2n 빼기 1까지라고 하나 아니면 2n까지라고 하나 값은 똑같다. 어차피 n이 k가 2n일 때는 값이 뭐니까? 0이니까. 그럼 이렇게 조금 깔끔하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어때요? 이해 가셨습니까?
네.
네. 자, 그렇다면 요거의 의미가 뭘까? 우리가 쌤이 있잖아요. 0부터 1까지 하면 급수를 limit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이게 integral 0부터 1까지다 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다른 건 안 외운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럼 얘는 이거는 limit 미안, n분의 k는 x로 n분의 1은 뭐로? Dx로. 이것만 외우면 다 풀린다라고 했는데 그 말을 조금 깨는 문제가 한 개 나왔네요. 여기는 다 이뻐요. 다 모양 자체가 좀 이뻐요. 조금만 변형하면 이뻐요. 근데 얘도 k는 1부터가 이뻐요. 근데 2n까지라서 싫잖아. 그러면 구간이 0부터 2까지로 외워주시면 돼요. 이 부분만 조금 외워줍시다. 다른 건 괜찮아요. 알았죠? 뭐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는 형태는 이런 문제밖에 없을 것이다. 거의 복잡하게 안 나올 것이다. 그냥 믿어라. 그래서 0부터 2까지. 그 다음 여기 우리 n분의 k 모양 만들어야 되는데 k 혼자 남아있지. 여기 뭐 있노? N제곱이잖아. n분의 1 한 개 더. 이렇게 주면 딱 모양 바뀌지? 그럼 봐봐라. 잘 봐라. 파이는 필요하나 안 필요하나?
필요.
필요 없지? 쌤 공식에서는. 그 다음 여기 n분의 1 남는 거는 dx로 먼저 바꿔주고 그 다음 요놈 x죠. X 곱하기 sin 2분의 파이 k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요놈은 우리가 구하면 되는 건데 무슨 적분을 써야 되겠습니까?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k가 아이씨. 어떻게 바꿔야 되겠어요? 어떻게 적분해야 되겠어요?
그거
됐나요? 부분적분. 요 놈을 미분할 놈, 요 놈을 적분할 놈. 우리 속해법 배웠지 않습니까? 속해법 해줄까? 속해법 해봅시다. 자, 속해법 해봅시다. 자, 파이 x 미분할 놈, 적분할 놈. 자, 미분합니다. 또 미분해요. 0이 됐죠? 반갑네요. 요 놈 적분합니다. 마이너스입니다. 코사인 2분의 파이 x. 그 다음에 미분을 고려해서 하셔야겠죠.
파이분의 2.
이거 뭐 공식 딱히 없어요. 그냥 머리가 좋아야 돼요. 요렇게 반대로 갔을 때 뭐가 돼야 돼? 얘가 되는지 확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그 다음 한 번 더 적분합니다. 부호는 안 바뀐다는 거 생각하시고 뭐 맞죠? 그 다음 사인으로 바뀔 것이고, 그 다음 또 요놈의 역수가 또 한 개 티 나가겠지? 그래서 파이 제곱분의 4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풀 마플 보여주시고 요렇게 먼저 하면 마이너스 2x 코사인 2파이 2분의 파이 x를 그냥 0부터 2까지 요렇게 하면 플러스 그 다음 파이분의 4 사인 2분의 파이 x 0부터 1까지 빼기 integral인데 여기 두 개 곱한 게 뭡니까요?
0부터 2까지.
아, 맞네요. 조심하라고. <laughs> 이런 맞나?
네.
필요 없어. 그래서 속해법이 좋은 거죠, 여기서는. 그래서 2 넣어주면 마이너스 4 코사인 파이, 그 다음 플러스 0이고요. 그 다음 플러스 파이분의 4 사인 파이 빼기 파이분의 4 사인 0이 되겠네요. 그럼 이건 다 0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것만 해주면 4라는 값이 최종적으로 나오는 겁니다.